또 소문을 들었는데 원준 씨가 복근 그 운동을 가장 열심히 한 멤버라고 들었는데 그럼 본인만의 약간 복근 운동법이 또 따로 있는지.
네. 혹시 지금도 살아 계신가요?
아니, 사라질 리가 없죠. 항상 하고.
보여주세요.
살짝 봐볼까요?
네, 보여주세요. 보고 싶어요.
우리 엘링 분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살짝 공개를 또 해주시면 아주 좋아하실 것 같은데.
체크 한번 갈게.
알았어. 하나, 셋.
둘,
됐어, 됐어.
지금까지 팬들 앞에서 공연을 해본 적이 없다고.
한 번씩 안아주고 싶어요.
너무 너무 달달한 멘트였어요.
고생 많았어요.
네.
이 영상은 평생 남을 거니까 꼭 약속 지키시기 바랍니다.
한 번씩 오세요.
무조건 한 번씩.
네.
팡엘링 다짐님께서 보내주셨는데요. 다른 멤버 파트 중에 정말 탐난다 하는 파트가 있다면 알려주세요.
해봐도 되나요?
네, 해보세요.
오케이. 아, 근데 랩이어가지고.
내 파트 한
열정 있어요 지금. 네.
원준이 파트가 이번에 너무 멋있더라고요. 그 끈을 묶인 걸 풀고 나가는 그 모습이.
한번 해주세요, 랩.
귀엽다가 처음으로 섹시했어요. 지켜도 좋아, 지켜도 좋아.
형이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형 그렇게 하면 뺏는 건 불가능하겠어요.
아, 너무 낮아가지고.
형 파트도 뺏기겠어요, 그러면.
또 있나요?
저요.
네.
저는 혁이 브릿지 랩 파트가 너무 멋있습니다.
한번 해주세요.
마치 없던 일처럼 새하얀
이걸 하면 뺏을 수 있는 거거든요. 저도 제 자신이 놀라워요.
진짜 있는 거 아니야?
잘 깨지니까 조심하세요.
여러분 조심하세요.
저 입이 깨져서 먹고 시작할게요.
자, 성공한 4명이 2라운드 진출입니다, 여러분.
깨졌어.
탈락!
자, 기다려.
탈락.
손대리가 계속 깨지는데요?
몇 분 남았어? 몇 분 남았어?
이거는 아이고야.
안돼.
끝!
아, 감사합니다.
괜찮은데? 괜찮은데?
뒷면을 핥았어야죠.
저 일단 노력해서 붙였고요. 저 달샤벳 선배님 노래 정말 좋아하고요.
무조건 패스예요. 무조건 패스예요.
나이스!
그럼 저는 지금 다 먹었거든요. 힘내서 다음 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파이팅! 다 믿어주세요. 할 수 있어요.
다음 게임을 위해서 에너지를 비축한 우리 멤버와 사회생활 좀 해본 선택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있는 거 아니야?
난 바늘 있었어.
쉽지 않다.
하나,
야!
둘, 셋.
과연?
나이스.
아까랑 너무 다른데요?
하나, 셋.
혼자 나가라. 나이스! 욕심은 화를 부릅니다, 여러분.
끝났네.
욕심은 화를 불러요.
뭐 네.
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.
기운을 담아주세요.
네.
야.
자, 지금 굉장히 유리해요. 네.
근데 이거 짝대기 위에서 치는 거 아니에요.
뭐야?
이렇게 치는 거죠.
아, 뭔 좀 알네요, 형. 이대 형 풍량 체크해요, 형. 풍량 체크.
풍량 체크요?
형 실례해요, 여기.
풍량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.
약간 아쉬웠다. 아우, 아깝다.
자, 여기서 우리 엘링 분들 한번 의견 볼게요.
승엽이가 있어야 했나?
여러분 조심해요.
자.
잠깐만요. 비난밖에 없는데.
이거가 딱 적당해.
아니, 우리 멤버들 다 입만 살았다고, 우리 팬분들이. 네.
그만해.
아, 느낌이 너무 없다.
한 번 돌았죠?
야, 형 아니야, 괜찮아.
아, 인형 제발 안전빵.
가능성 있어.
안전빵 제발. 와.
Every day, every night 네가 또 찾아와. 넌 의미 없는데 네 생각 따라와. 벗어나고 싶어 미칠 것만 같아. 넌 왜 웃고 있어?